아, 좀 해가면서 정리를 해줄게. 자, 우리가 지금 중학교 일 학년 일 차 방정식의 활용 중에서, 어, 이 활용 중에서 증가 감소에 대한 문제를 풀고 있어. 자, 첫 번째, 활용을 풀기 위해서 문장의 흐름을 헤아리라고 했어. 맞니?
네.
음, 그 다음에 두 번째, 미지수를 잘 둬야 된다고 했죠? 어, 미지수를 잘 둬야 된다.
네.
그런데 이 미지수를 찾을 때는 뭐가 필요하다고? 베이직, 어떤 것을 기준으로 둘 것이냐? 작년을 기준으로 둔다.
X.
어, 왜 작년을 기준으로 두냐? 우리 건이 키는 작년보다 얼마나 더 컸습니까? 우리 건이는 작년보다 몸무게가 어떻게 더 늘어났습니까? 우리 건이는 작년보다 성적이 얼마나 더 올랐습니까? 또는 감소했습니까? 맞지? 그래서 항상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는 작년을 기준으로 둔다.
네.
S중학교에 뭘 찾으랍니까? 올해 여학생 수를 찾으라고 했으면 그 기준이 되는 여학생, 그 친구를 X라고 두자. 음, 그러면 남학생은 어떻게 둘까요?
팔백오십 마이너스 X.
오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요거를 우리가 네모라고 했다면 합한 값이 팔백오십 명이니 이 친구를 X값을 넘겨버리면 어허, 팔, 남학생은 팔백오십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죠.
네.
좋습니다. 우리가 작년을 기준으로 만들어줬고 이제 올해를 봅시다. 올해를 봤더니 올해 여학생과 남학생은 작년에 비해서 여학생은 팔 퍼센트 증가했대. 오케이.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. 멀티플레이어 계산으로 어떻게 한다고? 영 점 팔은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영팔.
플러스 일 점 영팔.
그렇지. 증가한다고 했으니까 원금에서 영 점 영팔을 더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X값이 뭐가 나온다? 일 점 영팔 하고도 옳지 옳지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.
네. R X.
음, 잘했어요. 자, 그리고 남학생은 육 퍼센트 감소했대. 오케이. 우리가 감소, 오, 어떻게 된다고요?
영 점 영육.
어떻게 된다고요? 원래 있던 남학생 몇 명이라고?
백팔십에서
팔백오십 마이너스 x에다가 몇을 곱하면 돼요?
팔백오십 X. 영 점 영육.
영 점 영육을 곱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요, 여기서 잠깐 수업하고 건이가 좋아하는 나이키 운동화가 십오만 원이래.
음.
그런데 이십 퍼센트를 discount, 할인한답니다. 그러면 이 영 점 일을 소수로 바꾸면 영, 이십 퍼센트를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이지요.
네.
디스카운트래잖아. 원금에서 아까는 그렇지 그렇지 아까는 원금에서 영 점 영팔을 더했는데 이번에는 discount 하니까 원금에서 영 점 일을 빼줘야 되는 거죠.
일에서 백, <clears throat> 영 점 팔. 그럼 구, 영 점 구사,
그렇죠. 그렇지. 다시 돌아오면 영 점 구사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
사,
음. 그래서 이 더한 값이 어떻게 된다고요? 전체적으로 열아홉 명이 증가했으니까 팔백육십구 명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는 거라고.
육십구,
음.
아,
근데 선생님 계산하기 너무 불편해요. 왜? 소수점 때문에. 오케이. 우리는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이 항에다가 두 번째 항에다가 세 번째 상수항에다가 각각을 뭐를 곱할까?
곱하기 백.
옳지, 잘한다. 그럼 구십사에 팔백오십 마이너스 x 더하기 백팔 엑스는 팔만 육천구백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.